일론 머스크의 이야기가 오늘도 이제 연일 보도가 되었는데요. 가장 좀 이제 인상 깊은 내용들 두 가지가 있어서 연이어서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는 이제 그 화면에 보시는 요 분인데 얼굴이 좀 작게 보이죠? 하비 피트라는 분입니다. 하비 피트는 예전에 증권거래위원회 위원장을 했던 인물입니다. 그런데 이 <clears throat> 증권거래위원회 위원장을 했던 분답게 아주 예리한 지적을 해주었는데요. 뭐냐면 일단 바이든 행정부가 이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합병하려는 것을 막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바이든 행정부의 실부서가 어디냐면 바로 FCC, 그러니까 이제 연방통신위원회하고요. 그리고 이제 SEC, 증권거래위원회, 이 두 기관을 이야기를 합니다. 피트는 바이든 행정부가 머스크의 트위터 인수 시도에 반대할 것이 거의 확실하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팍스 비즈니스 인터뷰에서 마리아와의 방송 그 시간에 이제 오늘 나와서 이야기하면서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게 된 것이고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머스크가 트위터 주식을 매입하고 뒤늦게 공지한 것이 문제가 될 거다. 원래 3월 14일 날 주식을 사놓고 원래는 23일까지 신고를 했어야 되는데 23일까지 제대로 된 신고가 되지 않아서 별도의 신고를 더 하게 되고, 그게 이제 4월 4일 날 외부에 알려지는 발표가 이루어지게 되는데, 이렇게 되는 것이 이제 21일이나 지나서, 원래 규정에는 10일 안에 해야 되는데 21일이나 지나서 했다는 것이죠. 피트에 따르면은 머스크가 주식을 취득했을 때 처음에 잘못된 양식을 제출했다고 하고요. 나중에 제대로 된 양식을 제출했을 때에는 매우 늦게 제출이 됐다라는 것이죠. 그 서류들은 매우 중요하다. 실제로는 그렇지 않지만 그가 수동적인 투자자에 불과하다는 잘못된 믿음으로 매도한 주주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소송도 걸렸습니다. 머스크가 주식을 산 것이 어떤 특별한 의미가 있어서 최대 주주가 머스크가 되려고 의도적으로 주식을 산 거다, 능동적으로 주식을 산 거다라는 것을 알았더라면 직접 본인이 능동적으로 샀다라는 것이죠. 수동적으로 주식을 사는 경우들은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뭐 헤지펀드라든가 아니면 여러 다른 수탁기관을 통해서 신탁기관들이 주식을 대신 사주는 이런 경우입니다. 이제 자산관리 차원에서 포트폴리오를 하는 자산관 차원에서 그러니까 어떤 의도가 있다라기보다는 단순하게 그냥 재산을 관리하는 차원에서 트위터 주식을 샀다, 이 정도로 이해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고 의도적으로 대주주가 되려고 했고 경영에 개입하려고 하는 의도가 있었다라는 것을 알았더라면, 그러면은 그 기존의 트위터 주주들이 자기 주식을 안 팔고 기다렸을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때문에 소송이 지금 걸려 있는 상황이고요. 근데 지금 피트 전 SEC 위원장도 그 점을 지금 지적하고 나옵니다. 이것이 좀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머스크가 어제 발표한 내용에 보면은 만약에 트위터한테 430억 달러에 100% 주식을 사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게 사겠다라고 조건을 내걸면서 그 SEC에다가 보고한 서류에 보면은요, 그 내용에 현찰로 이 돈을 지불한다라는 이야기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근데 과연 현찰로 이것을 지불하는 것이 타당한 것이냐, 그 타당성에도 좀 의문이 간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요가 뭐냐면, 요점이 뭐냐면은 과연 이 입찰, 이것이 진짜냐, 그것이 잠시 궁금하다라는 겁니다. 이게 정말 진짜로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거냐, 아니면 장난식으로 한 거냐, 아니면 정말 심각하게 한 것이냐. 많은 사람들은 심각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머스크 본인도 자신은 매우 심각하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피트는 오늘 방송에서 과연 이게 진짜일까? 만약 그것이 사실이라면 나는 이것이 이사회가 공정하게 고려해야만 할 것이라는 심각한 주장이라고 생각한다. 내 견해는 머스크가 이사회를 공격한 후 그들은 이 입찰과 제안이 트위터 주주들에게 최고의 이익이 되지 않을 것이라고 주장할 수 있는 온갖 종류의 이유들을 다 찾아내려고 할 것이다. 이것이 지금 이제 트위터 경영진과 이사회에서 할 일이라는 거죠. 회사 뺏기지 않으려고. 내 걱정은 이 행정부가 이런 종류의 입찰에 반대할 것이 보장된다는 것이다. 지금 바이든 행정부에서는 이런 머스크가 이런 식으로 100% 다 개인 기업으로 만들어버리겠다라고 사들이는 것을 반대할 거다라는 이야기이고요. FCC, 그러니까 연방통신위원회의 사람들은 정치적이고 적어도 그들의 집행부는 그렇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나는 그들이 좀 더 전문적인 방식으로 진행하기를 기대한다. 하지만 뭐 그건 기대사항이고 실제로는 FCC가 굉장히 지금 정치적으로 치우쳐져 있는 것을 분명히 알기 때문에 막기는 좀 어려울 것 같다. 이 FCC가 나올 수 있는 것은 증권거래하고는 또 결이 다른 이야기인데요. 이제 통신거래, 연방통신위원회이기 때문에 이런 이제 그 IT 회사들에 대한 통제권을 가지고 있어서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것이고요. 그러나 이번 인수를 막기 위해서 정부가 그리고 또 의회가 개입할 수 있는 위험은 매우 현실적인 위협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니까 이게 단순한 걱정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벌어질 수 있는 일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브라이트바트 뉴스에서는 바이든이 트위터를 인수하려는 머스크를 막는다. 정권 대 최고 부자. 예, 정권 대 부자라는 식으로 이제 제목을 붙여가지고 지금 이제 정부와 싸우는 머스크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띄워주는 그런 제목을 달아놓았었는데, 뭐 그렇게 크게 봐야 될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리고 지금 이것이 무슨 뭐 보수 세력에서 머스크가 대단한 영웅으로 떠오르는 것처럼 이해하는 것도 사실은 조금 좀 어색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지난번에도 저희가 말씀드렸지만은 일론 머스크는 보수주의자들의 영웅이 되려고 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전혀 그런 생각이 없습니다. 정치적으로 그런 치우침이 없습니다. 지금 만약에 치우침이 있다면은 약간 좌편향이 오히려 더 머스크한테는 어울리는 정치 색깔이고요. 그러니까 진보주의자에 가깝다라고 저희는 볼 수 있습니다. 대신에 급진좌파는 아닌 거죠. 급진좌파는 아니고 진보지만은 중도 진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 같고요. 지금 이제 이 트위터를 인수하겠다라는 것도 정치적인 어떤 욕심이나 의지가 있다기보다는 그 민주주의 사회에서 발언의 자유, 언론의 자유를 확보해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자기 나름대로의 철학이고요. 그 다음에 개인적인 아주 독특한 갑자기 제가 단어가 좀 생각이 안 납니다. 네. 직관, 직관이라고 얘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성공한 사업가들한테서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그 직관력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그런 통찰력들이 지금까지 본인이 성공할 수 있도록 지켜왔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러한 직관력을 발휘해서 이러한 결정을 한 것이 아니냐. 이것이 사회를 위해서도 도움이 될 뿐더러 본인 비즈니스에도 도움이 될 것이라는 직관이 발동했던 것이다. 저희는 이제 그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 계산법이 분명히 맞을 수 있기를 저희는 또 기대도 해봅니다만은 일장일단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한쪽에서는 지금 이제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해서 트위터를 사기업화 해버리면 사기업화에서 100% 트위터 주식을 다 확보한다라는 이야기는 바꿔서 이야기하면 주식시장에서 빠지겠다라는 이야기고요. 자본가들의 영향 받지 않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독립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수지타산을 맞춰 나가겠다라는 이야기가 되고요. 그때부터는 이제 수익성을 이야기하는 기업이 돼야 될 텐데, 아니면은 일론 머스크가 계속해서 자기 돈을 투자해야 되는 상황이 될 테니까. 그런데 이제 수익성을 이야기할 수 있는 트위터가 지금 그런 상황에 와 있는가? 요거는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지금까지는 적자였기 때문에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그러니까 좀 더 지켜봐야 될 부분이 있기는 한데요. 근데 수익을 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못 내고 있다라고 봐왔던 것은 분명합니다. 머스크 입장에서 보았을 때는. 그리고 이제 이것이 만약에 보수주의자들의 얼마든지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정말 변화가 된다고 하면 그동안에 뭐 팔러니, 갭닷컴이니, 뭐 갭은 페이스북이랑 유사한 플랫폼이니까 조금 영향이 덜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Gettr.com이라든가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준비하고 있는 트루스 소셜 이런 것들한테는 굉장히 큰 타격이 될 수도 있는 것이죠.
보수주의자들이, 보수 성향의 사람들이 모여서 그동안 페이스북이라든가 트위터를 이용하던 사람들이 그곳을 떠나서 자기네들이 어차피 이야기하는 게 다 가림당하고 삭제당하고 검열당하니까 그거를 다 떠나서 모였던 보수주의자들이 많이 모였던 이런 플랫폼들이 타격을 좀 많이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전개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으로 보면은 정치적인 입장에서 보면은 머스크가 이렇게 행동하는 것이 무조건 다 좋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상황도 사실은 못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물론 좌파 쪽에서 보았을 때는 굉장히 심각한 공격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이어서 또 어떻게 해서든 막으려고 하는 그런 입장이 될 것이고 좀 애매한 상황이 됐습니다. 어쨌든 외로운 싸움을 좀 해야 되는 그런 상태가 돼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